오동진 서거 80주년 추모 서사시. 사람 같은 사람, 사람같이 살아온 사람. 항일 무장투쟁의 맹장 오동진 선생의 삶을 기억하고 추모하며 전병철. 누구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고자 괴로워하며 사는 이가 있는가 하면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사는지 마는지 아예 염두조차 두지 않고 사는 이도 있다. 또 누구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기를 입으로만 외우며 사는 자가 있는가 하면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기를 떠들면서 정작 딴짓에 엄한 짓까지 하며 사는 자가 있다.